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부터 이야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두산 베어스 새 얼굴 박찬호 선수가 들려준 예상 밖의 등번호 비하인드 스토리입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한 번호 이야기가 아니라 짧지만 아주 빵 터지는, 그리고 왠지 따뜻한 에피소드예요. 박찬호 선수는 두산과 FA 계약을 맺은 뒤 처음으로 팬들 앞에 나타났습니다. 잠실에서 열린 두산 팬페스트, 곰들의 모임. 새로운 유니폼을 입고 공식 행사에 나온 첫 자리였죠. 그런데 이날 행사에서 박찬호 선수가 갑자기 이런 얘기를 꺼냅니다. 등번호 7번을 얻는 과정에서 명품 가방 하나가 오갔다, 고요. 사실 박찬호 선수는 원래 등번호 1번을 달고 싶어 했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가장 잘했던 4년이 바로 그 1번과 함께했기 때문이죠. 선수라면 번호에 애착이 가는 건 당연한 일. 그래서 그는 조심스럽게 현재 1번을 달고 있는 박치국 선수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박치국 선수는 처음엔 흔쾌히 드려야죠 라고 했대요. 박찬호 선수는 기대도 안 했는데 오히려 고마웠죠. 그래서 합당한 선물을 하겠다. 혹시 마음 바뀌면 연락해라 하고 돌아섰다는데 딱 3분 후 전화벨이 울립니다. 죄송합니다. 못 바꿀 것 같아요. 이걸 이야기하면서 박찬호 선수도 웃더라고요. 하지만 이해 못할 일이 아니죠. 박치국 선수는 2026 시즌 끝나면 FA 자격을 얻습니다. 정말 중요한 시즌을 앞두고 있는데 번호를 바꿔서 괜히 마음이 흔들리는 걸 원치 않았던 거예요. 박찬호 선수 역시 올해 FA를 치렀기 때문에 그 마음을 누구보다 잘 이해했고 괜찮다, 억지로 달라고 할 마음 없다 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선택한 차선책이 바로 등번호 7번. 이 번호의 주인은 이교훈 선수였고 박찬호 선수는 감사의 의미로 명품 가방을 선물하겠다고 제안합니다. 여기까진 훈훈한 이야기죠. 근데 예상 못한 난관이 여기서 발생합니다. 집에 가서 아내에게 이 얘기를 하자마자 바로 혼이 난 거예요. 명품 가방이 기준이 어디야? 200만 원짜리도 있고 1000만 원 넘는 것도 있는데 교훈 선수가 혹시 최고가를 요구하면 어떻게 할 건데? 한마디로 금액이 너무 다양해서 감당 못하면 어떡하냐는 거죠. 박찬호 선수도 웃으면서 얘기합니다. 내가 교훈이 그런 친구 아니다 라고 했어요. 결국 고민 끝에 박찬호 선수는 아주 깔끔하게 기준을 정했습니다. 교훈아, 300만 원 초반에서 해결하자. 이 말 한마디가 오히려 이교훈 선수를 편하게 해줬습니다. 내가 너무 비싼 걸 골라버리면 어떡하지 하는 부담이 있었는데 딱 상한선을 정해주니까 마음 편하게 고를 수 있었던 거죠. 이 이야기에서 재밌는 점은 그냥 번호를 바꾸는 간단한 상황이지만 그 안에서 선수들의 마음, 팀이라는 가족 같은 분위기, 그리고 선수 개인의 고민이 자연스럽게 드러난다는 거예요.
누구는 중요한 시즌이 걸려 있어서 양보를 못했고, 누구는 그걸 완전히 이해해줬고, 누구는 기쁨을 표현하려 선물을 준비했는데 갑자기 아내의 현실적인 고민이 끼어들고, 그 모든 것이 한 장면처럼 이어져서 더 인간적인 에피소드가 됐습니다. 또 하나 인상 깊었던 건 박찬호 선수가 명품 가방 얘기를 숨기지 않고 유머러스하게 팬들에게 말한 부분입니다. 사실 이런 개인적인 얘기는 자칫 불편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그가 이야기하는 방식은 부담스럽기보단 그냥 솔직하고 귀엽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현장 팬들도 웃음바다가 됐다고 하죠. FA 계약을 마치고 새 팀에서 새로운 번호를 단 박찬호 선수. 그 번호 하나에도 이렇게 많은 스토리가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 박찬호 선수의 성격도, 팀 동료들의 배려도, 그리고 선수들이 등번호에 얼마나 큰 의미를 두는지도 느낄 수 있었죠. 앞으로 박찬호 선수가 7번을 달고 두산에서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팬들은 벌써부터 기대가 큽니다. 어쩌면 이 번호가 새로운 커리어의 또 다른 황금기와 함께 기억될지도 모르겠죠. 오늘 이야기 재밌게 들으셨나요? 계속해서 이런 흥미로운 야구 비하인드와 선수들의 인간적인 이야기들 앞으로도 많이 준비해둘 테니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그리고 아직이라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요.